구독해! 아기상어 올리!
오늘은 핑크퐁이 바닷속 마트에서 상어가족이랑 쇼핑을 하기로 했어요. 어서 들어가 보자. 우리 뭘 사러 갈까?
핑크퐁 왔구나. 그런데 어쩌지? 엄마 상어, 아빠 상어, 아기 상어가 없어졌어.
어딜 갔는지 도통 보이질 않아. 핑크퐁이랑 친구들이 우리 가족을 좀 찾아주겠니? 걱정 마세요. 우리가 찾아드릴게요. 핑크퐁, 친구들, 우리 같이 상어 가족을 찾으러 가보자. 우리 같이 엄마 상어를 찾아볼까? 엄마 상어 어디 있나? 핑크 꼬리. 엄마 상어, 엄마 상어 어디 있나? 함께 찾아봐요. 어? 저기 핑크색이 보이는데? 혹시 엄마 상어? 안녕, 나는 달콤달콤 핑크색 복숭아야. 음, 향기롭다. 어? 저기 핑크색 꼬리가 살랑거리는데? 가보자.
불가사리, 맛있는 불가사리 세일 중입니다. 핑크퐁, 불가사리 하나 줄까?
아, 고래 아저씨, 아니요, 괜찮아요. 음, 엄마 상어는 어디 있지? 아하, 찾았다. 엄마 상어. 아, 핑크퐁, 친구들, 날 찾고 있었구나. 걱정시켜서 미안해. 엄마 상어는 맛있는 조개를 사고 있었어요. 어? 그런데 아빠 상어는 어디 있지? 이 주변에 있을 텐데 한번 찾아봐 주겠니? 좋아요. 친구들, 우리 이제 아빠 상어를 찾아보자. 아빠 상어 어디 있나? 파란 꼬리. 아빠 상어, 아빠 상어 어디 있나? 함께 찾아봐요. 어? 파란 꼬리다. 혹시 아빠 상어?
뚜루뚜루, 나는 아빠 상어 로봇. 혹시 네가 찾고 있는 게 이거니?
아니야, 아니야. 우린 아빠 상어를 찾고 있어요.
아니라고? 뚜루뚜루, 그렇다면 혹시 저기?
우와, 아빠 상어 꼬리인가 보다. 고마워, 로보트야.
어, 날 찾고 있었구나. 난 맛있는 케이크를 사고 있었단다. 어, 그런데 아기 상어는 어디 갔지? 핑크퐁, 친구들, 아기 상어를 같이 찾아줄래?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찾았다 뚜루루뚜루 찾았다. 야호! <laughs> 우리 마지막으로 아기 상어를 찾아보자. 아기 상어 어디 있나? 노란 꼬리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어디 있나? 함께 찾아봐요. 우리 계산을 하면서 아기 상어를 찾아보자.
나는 새콤새콤 노랑 레몬.
나는 새콤달콤 파인애플.
여기 노란 꼬리 두 개가 보여. 누가 아기 상어지? 여기? 우리 같이 아기 상어를 불러보자. 아기 상어 맞아요?
<laughs> 맞았어, 친구들. 나야, 나, 아기상어. 이건 내가 핑크퐁과 친구들에게 주는 선물.
우와, 맛있는 노란색 바나나네. 고마워, 올리.
아기상어 뚜루루뚜루, 아기상어 뚜루루뚜루 찾았다. 뚜루루뚜루 찾았다. 우와! <laughs>
엄마 상어, 아빠 상어, 아기 상어. 상어 가족을 다 찾았어요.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가족을 다 찾아줬구나.
고마워요, 핑크퐁. 고마워요, 친구들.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이제 집에 가서 푹 쉬자. 아이고, 나도 낮잠 좀 자야겠네요. 아이고.
아기상어 올리 영상 재미있었어? 구독 버튼을 눌러줘. 구독해! 유튜브에서 아기상어 올리를 검색해주세요.